세상에 없던 골프 수업 세골!
세골! <laughs>
이제 잘 맞추네요.
자, 네, 비치, 비치 코스 어, 오 번 홀에 파 파이브 홀로서 사백구십삼 야드입니다.
맞췄어, 맞췄어. <laughs>
아, 저희가 공통적으로 네 사람 다 찬스권이 있기 때문에 다음 홀에 에, 승을 거두는 사람들이 레슨을 할 거고, 만약에 공동으로 또 승한 사람이 나오면 그린에 먼저 올라간 사람, 그리고 니어인 사람, 이런 순서로
네.
음.
레슨은 한 분만 하게 되는 겁니다.
야, 이게 사실은 찬스권이 있다 해서 레슨권 바로 넘어가는 게 아니네요. 이게 쉽지가 않네요, 진짜.
그래, 그러니까 공을 잘 치는 사람만 레슨을 하라 이거예요.
요거 진짜 시청자분들도 필드에 나가서 이렇게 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그러게요, 진짜.
네, 그 머리가 복잡해서 네, 잘 못할 겁니다.
<laughs> 맞아, 맞아.
네. 자, 그러면 아, 어, 만약에 또 승을 거둔다면 아무리
네.
그럴 일이 없죠.
온이 먼저 되고 니어고 간에 상관없이 우선권이 주어집니다. 공동 우승이 나왔을 적에는 먼저 레슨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네.
그럼
야, 이게 또 우리가 욕심내다가 또 이게 가버리면
그렇습니다.
맞아요.
이번에는 긴 파파이브라서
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오를.
자, 이제 세골맨이 이제 출동할 때가 됐습니다. 자, 세골 외치고 출발합니다. 세상에 없던 골프 수업 세골!
세골!
아, 이번에는 내가 아. 비치고 코스 오 번 홀은 사백구십삼 야드의 파파이브 홀로 우측으로는 오비, 좌측으로는 벙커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티잉 그라운드에서 멀리 보이는 세 번째 벙커를 보고 공략을 해야 하는 홀로서 일 번 홀과 마찬가지로 비거리보다는 정확한 위치 공략이 중요한 홀입니다.
아, 오른쪽 공간이 좀 없는 것 같고요. 왼쪽 공간도 좀 협소한 것 같아서 일단 똑바로 제가 멀리 치는 샷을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프로님들이 아무래도 이제 거리나 여러, 여러 면에서 좀 유리하실 거는 같아요.
그렇습니다. 일단, 일단 김정만 프로나 전수빈 세골, 세골 프로는 우측 벙커를 반드시 넘겨서 어,
네. 저 뒤에 있는 벙커, 저기 끝에 있는, 네, 그 벙커를 보고 쳐야
그렇죠. 와,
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번에는 내가 하, 이제 세골맨이 등장할 때가 됐는데, 그리고
네.
한방 하실 때가 됐어요.
개골맨 그런 거 하지 마세요.
<laughs>
음.
오, 엄청난 명품 개그예요. 아,
왜 그 타이밍에 그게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그래. 아,
Good shot!
아, 좋아, 좋아, 좋아.
Nice.
네.
오, 야, 역시.
어, 정말 잘 가네요.
야, 본 방향대로, 예,
어, 완벽합니다. 네.
예.
너무 잘 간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진짜 못 봤어요. 어디 갔어요?
<laughs> 어, 어, 어,
아, 진짜. 아, 방향을 못 봤어요.
아니, 그린 앞에 있어,
어, 어,
놓쳐가지고.
그린 앞에.
벙커,
아니, 오, 이, 아니,
넘겨서. 우측
벙커를
이 오른쪽 벙커
벙커를 넘겼어요.
넘겨서, 어,
넘어가요?
아,
넘어, 충분히 넘어가요.
넘어가서.
어.
아, 그래요?
지금 말이죠. 전수빈 프로가 샷이 살아날 때가 됐어요. 어.
언제는 죽었었나요?
어, 죽었었죠.
아, 아.
그렇죠. 지금 그, 그 버디 한, 그 뒤로부터는 계속 죽어서 지금 깨어날 줄 몰랐어요.
그 미스샷이 좀 있었고.
완전 시체 상태였어요. 네.
맞아요.
이제 부활할 때가 된 것 같아요. 아, 좋아요.
페이드를 구사를 했는데 안전하게
네.
아주 잘 갔습니다.
아주 잘 갔어요.
아주 잘
예.
네, 아주 제가 예상한 대로.
갔어요. 제, 자, 방 뺐어요. 들어오세요.
아, 예, 예.
네. 아, 예, 예, 예.
<laughs> 아, 예, 예.
예, 예.
아, 나이스.
예, 예.
나이스. 아까 함부로 이거 하이, 하이파이브 하지 말라고.
예, 제가 그래서 주먹 쥐고 해줬어요.
<laughs>
아, 아,
손뼉 치면 또 큰일 나시니까, 제가.
좌측을 보고 피니쉬. 피니쉬.
어, 왼쪽인데.
좌측을 보고 좌측으로 갔어요.
어, 왼쪽 보신다 그랬는데 진짜 왼쪽으로 가셨어요.
그래도 왼쪽. 오, 어머,
어이구.
어, 뭐야?
벙커에 빠질.
어머.
그, 그, 거기까지 거리가 나가요? 내 거리가? 어, 이거 뭐지?
그러네요.
거기까지 거리 측정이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네. 그냥 우측 벙커를 바로 넘기셨어야 되네요.
넘기셔도 충분히 갔을 것
네네.
아, 나는
같은데,
어머.
그 거리가 멀어 보인다고 생각해가지고.
예.
어, 근데 저도 진짜 뭔 줄 알았는데 저기가 빠졌어요?
어, 그러니까.
네.
벙커를 그냥 들어가 버리네.
네.
우리 그러면 세골 아마 강민이 아마 또 기회가 또 올 수도 있어.
어, 그러게요.
네!
<laughs>
가, 가시죠, 네.
진짜 레슨 기대해 볼게요.
네, 한번 가보시죠.
<laughs>
아, 이번 홀은 파파이브 홀이라 아무래도 뭐 두 분 프로에게, 세골, 세걸 프로에게 유리한 홀이고. 네.
그거보다도요, 이 그 산의 위치에서, 황산의 위치에서 그런지 바람이 오후가 되니까 바람이 오니까 제주도 같은 느낌 좀 들어요.
어, 네네.
어,
그래서
아, 맞아요.
여기가 기온이 오 도 이하를 잘 내려가지 않는 바람 없는 제주도라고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아,
네. 그리고 그 등산하시는 분들이 황산을 일부러 오기 위해서 여기를 오거든요.
아,
근데 골프 치러 여기 왔다가 날씨를 보고 내일은 좋을 것 같아.
등산도 하고.
그러면 황산을 간답니다. 황산의 삼분의 이가 비와 안개가 껴서 좋은 날을 구경, 뭐, good shot!
아, 그 와중에 굿샷을.
네. 네. 어.
오, 벙커 넘기셨어.
오, 네.
화이팅! <laughs>
와, 그런 말하는 중간에 공을 쳐도 흔들리시던가.
아니, 업그레이드, 중간중간에 이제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고 계세요.
어.
자, 이제 기회는 또 아직 남아 있으니까요.
이제 전혀 말하는 거에
저희가 진정한 승부를 하러 한번.
야, 이게 멘탈이 두
멘탈이 약하신 분들은. <laughs>
점점 이제
사람이 점점 좋아지고 있고, 우리 둘은 화이팅 합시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아니, 강하게 손, 손뼉을 한번 딱 치세요.
아니, 아니, 안 되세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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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큰일 나세요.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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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목 부러져.
큰일.
자, 그러면 가시죠.
<laughs>
아, 이 세상에 없던 골프 수업은 말이죠. 아, 정말 감독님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이쪽으로 공략하자니 이게 탄도가 걸릴 것 같고. 아, 아,
아이쿠야.
근데 저기
아이쿠야. 공이 눈앞으로 이렇게 지나가네요. <laughs> 뭘, 뭘 봤지? 내가 눈앞으로.
자, 여기서 얻는 교훈.
네.
절대 결과에 가 있지 마라. 과정에 충실하라.
그렇죠.
집중하라. 그렇죠?
집중하라.
현재에 집중해야 되는데 요번에 내가 뭔가를 해보겠다 하면 예, 반드시 결과가 좋지 않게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세골맨이 무너지는 모습을 보이겠습니다.
아, 내리막 라이에. 아, 그래도 우드를 잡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제가 그 요번에 왔을 적에는 아마추어 한 사람을 제키고 삼 등을 할 생각을 하고 왔는데 갑자기 두각을 나타내니까 제가 사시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laughs> 아니, 어디서 어?
어.
어디서 그랬냐면 개골맨에서 <laughs>
어. 그러니까 그건 나는 그런 명품, 명품 입담을 할 줄은 몰랐습니다. 자세도 안정적이에요.
네, 어드레스가 너무 좋으세요. 제가 계속 느꼈는데 어드레스.
뭘 오드레스?
어, 저런 거를 뭐라 그러면 넉다운 샷이라고 그러죠.
와, 잘 쳤어요. 지금 저, 어, 그러니까 지금 내리막에,
넉다운. 예, 왼발 내리막에 저렇게 아주 뭐 미스,
네, 많이 내리막이라
아주 좋아요.
미스샷을 가장한 완벽한 샷이었어요.
네, 피니시 끝까지 잡고 계시는 거 보셨죠?
포장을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자, 자,
<laughs>
넉다운 샷, 넉다운 샷.
아니, 난, 난 또 쳐야 되는 거야?
치셨어.
<laughs> 예, 오랜 연륜에 에, 있다 보니까 이 스킨스 게임이란 것은 어, 때를 기다려야 되거든요. 내 때가 아닐 적에는 아무리 해도 안 되거든요. 예, 그때가 반드시 오리라고 봅니다. 음.
그래서 말씀대로 우리가 이제 좀 교훈을 얻었잖아요. 마음 비우고, 어, 전수빈 프로도 이번엔 좀 마음 비우고 공략적으로 일 번 홀에서 공략적으로 쳤듯이
그쵸. 네네.
아, 역시 우드샷은, 아, 세골맨 우드샷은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어, 딱 치면 좋을 것 같고. 야, 역시야 역시. 응.
아.
그래도 기회는 남아 있어요, 세골님께서도.
네.
아, 좋았어요. 에, 우드만큼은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에, 우드의 달인이라 불러주세요. 네. 아.
음, 제가 지금 있는 자리에서 그린이 보이지가 않아요. 아이언으로 조금 보이는 데까지만 살짝 끊어가는 걸로 해가지고 좀 안전하게 공략을 한번 해볼게요. 저는 우선 칠 번 아이언으로 조금 이렇게 끊어가는 샷을 한번 쳐볼게요.
아, 아이언은 참 잘 쳐. 네, 아이언 잘 쳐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우, 지금 좀, 아유, <laughs> 네네.
네, 돌아왔습니다. <laughs> 겸손한 전수빈입니다.
근데, 어, 뭐, 뭐, 김정만 프로 정도는 내가 뭐, 딱, 예.
<laughs> 아, 제가 잠깐 이렇게 조금, 예, 그랬습니다.
아, 아니.
아, 네네네.
<laughs>
어, 이건, 이거 완전 드로우가 아니라 훅이
어, 자, 자, 이건 미스샷 같은데요?
그 왼쪽으로 간 것 같은데요,
걸린,
예.
이거는?
왼쪽에는 해저드가 있다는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어.
많이 위험해요.
웃고 계시거든요. 이게 어떤 웃음일까요?
네. 어처구니 없는, 자기 스스로한테 어처구니 없어서 웃는 거예요.
<laughs> 지금 웃고 계신데 어떤 웃음이지, 이게?
말, 말씀이 없는 거 보니까, 아, 지금, 네네.
그러니까요. 원래는 말씀이 많으신데 이게
잘 치셨으면은, 뭐, 이렇게. <laughs>
뭐 또 뭔 핑, 핑계가 있을 거예요, 핑계가.
리액션이 없으세요, 이게?
올라갔던가 아니면 벙커.
일단, 일단 가봅시다.
알게, 가,
아, 네네.
가자고, 네.
가볼까요, 그러면 그린으로?
금전적인 마인드로.
금전적인 마인드.
그럼요. 이거 골프는 마, 마음이니까,
금전적인 마인드.
네.
그럼.
마인드니까.
근데 오늘은 그 왠지 이 세골 프로의 말이
아, 네.
네네.
좀 진지하고, 네.
어, 진지하고 그리고 어, 그럴 것 같아라는 느낌이 자꾸 드는 거예요.
네네. 어,
네네. 네.
어, 좀 달라졌어요, 일 탄하고는.
일 탄의 모습하고 지금
진지하신 것 같아요.
음.
달라진 것 같아요, 많이.
아니, 사실은 좀 진지해요, 제가.
아, 네.
어. 왜냐면 일 탄에서 너무 시청자들로부터 너 프로 맞냐, 뭐, 어?
댓글로 상처를 많이 받았나
댓글로 그냥, 아.
어, 근데 제가 겪어보니까 진짜 진지하시고 너무 진짜 프로다우신데 이 프로그램을 위해서 그러셨던 것
봐요. <laughs> 음.
어.
같은데 진짜 이게 시청자분들이 잘 모르시더라고요.
네.
자, 지금 이제 세 번째 샷이죠.
네.
아,
야, 요거까지 온이 된다면 정말로 뭐 할 내용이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그냥 레슨권 주고 싶어요. 설마.
오, 잘
아, 설마.
<laughs>
치셨어.
야, 이거 저 우측으로 벙커를 넘어, 오, 온 됐어, 온 됐어, 온 됐어, 온 됐어, 온 됐어.
와.
올라갔나요?
야, 이러면은 어 진짜.
아, 이거, 이건 난, 난 진짜 믿을 만한 건 저 강함밖에 없는데, 아, 난 누굴 믿고 내가 꼴등하는 거야.
벙커 넘어갔어요? 와. <laughs> 뭔지 잘 모르겠지만 화이팅!
아니, 우리 가, 강민이 아마추어 분이,
<laughs>
어.
세골 아마 분이 올 때 누굴 <laughs> 믿냐 그러니까 우리 세골맨 정도는. <laughs>
이야.
오늘 시키셨어요.
어, 네.
어, 미스, 미스했는데, 아,
와.
미, 미스 아니잖아요.
그렇군요. 네.
아니, 미세스 아니에요?
미세스잖아요. <laughs> 미스는, 미스는 여기잖아요.
코드가 맞으시네.
네. <laughs> 야, 가, 가자.
우리는 주는 뒤에는 다 잡습니다. 잡아 잡고 옵니다.
아, 아, 나 가자고. 나, 내가 지금 내 마음이 지금 답답해. 아.
아, 요번에 네 번째 샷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네 번째 샷은 좀 힘들다고 보고, 근데 어프로치도 잘하시니까
네.
어, 소리가 좋은데요?
아, 이- 네, 잘 맞았어요.
어, 잘 치신 것 같아요.
소리가 좋았어요.
아, 이게
어,
어.
오르막이라 그냥 서, 섰네요.
아.
어. <laughs> 더 갔으면 <laughs> 넘어갔습니다.
아, 그런가요?
<laughs>
방향이 아니네요, 방향이. 뭐 샷은 괜찮습니다. 예.
성기 거리는, 거리는 잘 치신 것
잠깐만, 지금 우리
거리는 네,
같아요.
전수빈 프로가 이제 세 번째 샷을
좋은.
네, 이제 세 번째 샷.
남겨놓고 있고, 저도 세 번째 샷.
네.
네.
우리 강하마님께서는 지금 어 그래도 파온을 시켰어요.
긴,
네.
한번 노려볼 만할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버디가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다녀와 보겠습니다.
네.
남일 같지 않아서.
근데 요번에 넣게 되면은 뭐 파 아닙니까?
<laughs>
아니, 저는 다음 샷들을 위해서 연습한다고 이번 홀은 생각하고 하는 거예요.
네.
제 때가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그
예, 안 되는 걸 굳이 뭐 어떻게 해보려고 그러면, 예, 안 됩니다.
흐름을 그렇죠, 그렇죠. 네, 맞.
기다리는 거예요.
흐름을 거르치면 안 된다.
그렇죠. 그 기다리는 게
아, 이거 좋은 명언인데요.
기다림.
그거 좀 명언으로 한번.
다 끝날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laughs>
그래도 기다려야 된다 이거죠.
시즌 쓰리? <laughs>
지금 앞바람도 불고 약간 풀백에 있어가지고 조금은 이렇게 타이트하게 핀에 조금 가깝게 어, 조금가 딱 맞게, 거리에 딱 맞게 쳐도 될 것 같아요. 지금 거리가 한 육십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앞바람도 있으니까 조금 한 육십오 정도 되게끔 한번 쳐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한 넉넉하게 칠십 정도 친다는 생각으로 한번 스윙을 해서 쳐볼게요.
세 번째 샷이죠.
네.
네네.
네, 가능성이 있어요.
네. 일 번을 연상케 하는 파파이브를 연상케 하는.
그렇습니다. 마음을 비웠다면 붓고 욕심을 부렸다면은
어, 약간 왼쪽, 아, 왼쪽.
오, 좋아요. 짧다, 짧아.
아, 조금 아쉽네요. 아쉬워.
네.
뒷땅이 난 것 같아요. 프로도 사람이니까요. 실수할 수 있죠. 다음에 잘 쳐볼게요. <laughs>
하여튼 먼저 의도한 대로 세컨 샷까지는 잘 온 것 같아요. 이제 이번에 서드 샷 차례인데 한 이십오 미터까지 오르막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뭐 직접 보고 공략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칩 샷 부드럽게 띄워서 가까이 붙이는 샷을 한번 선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골 이 탄은 재밌긴 재밌는데 세골맨이 조금 활약이 확 죽어버려가지고 아, 이 시청자분들이 또 뭔 생각하려는지 모르겠어요.
네.
어, 어떻게 보면 아마추어의 그,
한계.
아니죠.
한, 공감하는, 예, 그
공감하시지 않을까요? 예.
음,
아, 저 내 모습이지 않나 이러면서
너무나 우리가, 네네네, 네네, 그렇죠.
음, 그렇죠.
공감하고 계실 거예요.
우리가 맨날 잘 치는 게 아니고 특히
맞아요, 맞아요.
음.
골프가 이제 상대적이기도 하고.
뭐 그럼 지금 위로 모드입니까? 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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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는 본인은 어떻게 생각해?
그, 그러면서 이제 아, 프로도 아마추어랑 같은 이런 <laughs> 같은 마음이지 않을까요? 프로도 사람이구나, 실수하는구나.
네. 그렇죠. 이렇게 서로 자꾸 자신을
인간미가 얼마나 좋아요.
아니, 아니 여자 둘 있으니까 <laughs> 내가 중간에 껴가지고 뭐 말을 못하겠어.
위로해야 돼요. <laughs> 아직도, 아직도 말하셨.
저, 저분은 아직도 안 친 거야?
프로 맞네요.
<laughs> 야, 야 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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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컸어.
오, 오, 컸어.
어, 선대 섰어, 스핀 뭐.
<laughs> 컸어, 컸어.
야.
오, 잔디, 잔디 다니. 아! <laughs>
버디는 된 것 같습니다.
프로 액션, 프로 액션. <laughs>
자, 그러면 가자고. 일단 내가 보니까 세골 프로가 어, 가능성이 제일 높네.
네, 가볼까요?
야,
강아마의 거리가 지금 상당히 멉니다.
퍼팅 레슨을 했었는데 이런 롱 퍼팅 어떻게 하는지 한번.
지금 한 삼십, 한 오, 육 년, 사십,
되게 어려운데.
사십 미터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오르막까지 사십, 응.
예. 오,
출발했습니다. 어, 속도가 죽지 않으면 괜찮은데, 아,
어,
퍼터를 팔로스루까지도 했는데 와,
오르막이, 네, 상당한 오르막이었어요.
그러게 너무, 예, 너무 긴 거리였어요.
예, 상당히 머네요.
그렇게 되면 뭐, 이 세골 프로가 유리하네요.
예, 유리는 해졌어요.
음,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여기는 쓰리 퍼팅을 좀
네.
아니, 뭐, 저 전 프로도 아주 포기하지만서 저 짧은 포, 세골
보고 있는 상황이고,
그럼요.
프로가 놓칠 수도 있어요.
일단은 와, 팔로우 퍼팅을 롱 퍼팅 한 사십 미터 정도 한 것 같은데 팔로우 스루까지 했는데도 공이 안 갔어요.
네. 아, 근데 제가 약간 라이를 어, 왼쪽을 더 많이 봤어야 되는데 끝에
예. 아,
음, 음,
우측을 더 신경을 썼더니 좀 예, 그것도 있고 그다음에 오르막 계, 계산을 덜 했어요.
아, 좀, 아, 덜
음.
네.
하셨구나.
언덕이 있었는데 어려운 거였던 것 같아요.
네네. 더 많이 오르막, 네.
맞아요, 맞아요.
저는 식사를 조금 덜 하시는 걸로.
오, 오,
<laughs> 와, 와!
네.
오, 오, 들어가는 줄 알았어요.
아, 네네.
와!
Concede!
<laughs>
<laughs> Concede!
야, 이렇게 되면 지금 전수빈 프로가 요번에 무조건 붙여야지만, 파를 해야지만이, 예,
네, 그렇죠. 좀 유리하게.
오시죠.
네, 다녀오겠습니다.
예, 될 것 같아요. 예, 화이팅 하십시오.
네.
이번에 전수빈 프로가 붙여놓지 못하면 제가 마음이 좀 편해져요.
네.
근데 만약에 저게 들어간다, 그럼 저는 되게 부담스러운
그렇죠. 네.
그렇죠.
근데,
퍼팅이거든요.
지금 버디 퍼트잖아요.
네네네.
음. 할 수 있어.
세골 프로님 저 짧지만 라이도 약간
예, 경사가.
저, 저, 저 어려워요.
까탈스러워요. 네. 네네.
저 짧은 펫.
지- 지나가면 내리막인데요.
음. 음.
맞습니다. 쉬운 퍼팅은 아니에요.
쓰리 펫, 쓰리 펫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짧지 않게,
이야,
자,
짧지 않게.
아유, 짧아, 짧아.
오, 좀 짧았어요.
저는 오케이를 못 줍니다. 컨시드를 못 주는 거죠.
뭐, 저, 아, 뭐, 그럼요. 우리가 그, 그런 거는, 네, 그, 그러세요.
그럼 저도 하고 오겠습니다.
저는 언제 하죠?
어,
<laughs>
아, 여유, 여유.
일단은 파퍼팅들을 먼저 하시고 지금 전수빈 프로하고 저하고 거리가 누가 더 가깝죠?
어,
제가 가깝죠.
아, 가깝고.
<laughs> 제가 가깝죠. 제가 가까이 붙여놨는데.
아, 아. 아니, 여기서 잘, 여기서 잘 안 보여서.
그게 무슨,
아니, 누가 먼저 쳐야 되나 싶어서.
<laughs>
저는 꼭 넣어야 되는 펫이 돼버렸어요. 지금 전수빈 프로가 저렇게 쳐놓으니까
어, 사실 뭐 큰 의미는 없어요. 에, 세골 프로가 버디 찬스이기 때문에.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저걸 넣으면 제가 심리적으로 부담을 느끼는 그런 상황이라 일단은 강하마께서는 이걸 이게 들어가지 말아야 저희한테 기회가 온다는 거.
아, 그렇죠.
음.
오?
아,
음, 흘렀어요.
아, 컨시.
네, 컨시드.
예, 이번에는 제가 이번에 넣으면 이제 이 홀은 정리가 되는 거죠.
어, 라이가 은근히 많아서.
그렇죠.
그렇죠.
컨시드입니까?
그렇죠.
컨시드.
그럼 저도 보기인가요?
네.
네.
보기 좋습니다.
어, 어.
저기 있잖아요. 스코어 그런 거 얘기 안 해도 돼요. 일 등이 중요한 거예요.
어, 라이를 많이 먹네요.
네, 라이가 끝에서 은근히 많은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이 지금 송백의 이 씨씨에 빛이 이 코스를 핀을 엄청 어렵게 꽂아놨네요.
다 어려운데 꽂았어요. 다. 일단 그린이 빠르면서
음.
네.
다 이렇게 비스듬한, 이렇게 비스듬한 곳에다가 핀이 있어서 쉽지 않네요.
그리고 이게 그린이 빠르면 바람 탄다는 말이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장난으로 바람 탄다 그러잖아요.
음.
그린 빠르면 진짜 바람이 타요.
네네. 아, 네네.
근데 바람까지 불고 있으니까.
맞아요.
아니, 세골 프로가 어, 심적으로 또 이 연습량 이런 것도 상당히 준비한 거 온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이번 오기 전에 어, 십 킬로그램를 감량하는 정말 다이어트도 하고 운동도 하고 그렇게 몸을 만들었다고 그러더라고요.
맞아요. 네. 또 본인이 직접 말씀하셨잖아요. 이 퍼터를 하셨다고.
음.
자, 버디 펫.
나이스 버디!
아, 나이스 버디!
어.
나이스 버디!
아, 역시 제대로 또,
아, 어,
아하,
네.
음.
드디어 하나 했습니다.
네.
그러게.
아, 프로님이 달라졌어요.
감사합니다.
달라졌어.
네. 네.
달라졌다고 제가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 그러니까, 아, 좋아요.
네네.
컨시드를 드리고, 아,
아, 네.
이.
아!
아, 네.
버디는 우리가 또 축하를 해줘야 되는.
네, 그럼요.
네, 아,
아우,
예.
감사합니다.
나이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네 사람이 공통적으로 찬스권을 저희가 다 네 사람이 공이 갖고 있었는데,
감사합니다.
네.
에, 지금 에, 이번 홀에서 혼자서 승을 거뒀기 때문에
레스권으로.
레슨권으로.
레슨권이 세골 프로에게 전달됩니다.
네.
야, 박수.
아,
어떤
네.
또, 또,
레슨인지.
그,
한 번만 더 하면 이제 우리가 육, 저기 뭐야.
어.
저, 풀빌라,
그, 어, 어,
풀빌라.
아, 육성급.
아, 네네.
어, 육성급 풀빌라. 이야,
그렇습니다. 네. 어, 기대가 되는데요.
기다려라 친구들아. <laughs> 내가 간다.
저희도 구경은 할 수 있나요?
<laughs> 아, 그런 구경을 할 수 있습니다.
아, 네.
네.
그거는 제 마음 아니겠습니까?
아, 밖에서
어, 그렇죠. 또 어,
<laughs> 그렇죠.
볼 수는 있게
어.
밖에서.
해주세요.
네.
네.
아니, 제가 또 이렇게,
네.
어쨌든 아, 세상에 없던 골프 수업은 다시 한번 어, 김정만 세골 프로의 레슨을 어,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레슨을 향하여 하나, 둘, 셋!
세골!
세골 프로가 또 레슨권을 따내서 어, 두 번째 레슨이 이어집니다. 한 번만 더 하면은 풀 빌라에서 잠을 잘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흔들리지 않는 멘탈과 기술로 이제 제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삼 분 레슨 들어갑니다. 네. 시작!
자, 전 세계 그린사이드 벙커, 그린 주변의 벙커가 몇 메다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아십니까?
보통 십 미터에서 한 삼십 미터 사이 아닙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전 세계 골프장의 그린사이드 벙커는요, 십 미터를, 십 미터로 조성이 되어 있어요.
아.
즉, 이 얘기는 무슨 소리냐? 십 미터 벙커샷을 정복한다는 것은 벙커샷을 정, 정, 뭐야? 정, <laughs> 정복을 할 수 있다.
<laughs> 정복할
네, 네. 시간이 흘러갑니다. 시간이 흘러.
어, 정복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네. 네.
그러면
네.
네.
십 미터 벙커샷. 많은 아마추어분들이 벙커샷에 되게 두려움을 갖고 계신데
그렇죠.
네.
오늘 그 포인트를 딱 집어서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아, 좋습니다.
네.
자, 지금 제 눈앞에 펼쳐진 것은 한 이십 미터 정도의 벙커샷인데 늘 해왔듯이 제가 벙커샷, 굉장히 좋은 벙커샷을 갖고 있었잖아요.
네.
네.
그 비밀을, 그 비밀을 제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허락받고 웃으세요. 허락받고. <laughs> 레슨권에서는 허락받고 웃어야 돼. 자, 십 미터 벙커샷은요, 절대 지난 시간에 제가 임팩트 할 때 손목 관절이 굳는 현상을 방지하라. 즉 클럽 스피드를 내지 말고 클럽을 잡은 이 손목 관절의 스피드를 늘리려고 노력을 해라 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거를 연결을 해서 이번엔 벙커샷에다가 적용을 해볼게요. 자, 십 미터 벙커샷은요, 오른쪽 무릎이나 허리 사이에 백스윙을 가고요. 반대로 왼쪽 무릎과 왼쪽 허리까지의 피니쉬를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십 미터 벙커샷을 정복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헤드는 내가 오른발 쪽에 치우치고요. 왜냐면 로프트 각을 누워서 띄워야 되는 상황이니까 멀리 보내지 않기 위해서. 그래서 오른쪽 무릎에서 허리 사이, 내 느낌상 어디든 상관없어요. 대신 손목이 잡히는 클럽의 스피드를 늘리려고 하지 말고 무조건 피니시까지, 왼쪽 허리까지.
어, 네네네.
십 미터까지 아주 사뿐하게 가는 정도를 볼 수가 있잖아요.
네.
네.
지금 제 눈앞에는 저기 이십 미터 정도인데 이십 미터 샷은 어떻게 하냐면 오른쪽 가슴에서 왼쪽 가슴까지 손목의 스피드를 연장을 해서 쳐내면 이 벙커샷을 정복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아니, 이게 키가 작은 사람은 요만큼, 요만큼밖에 안 되는데.
어, 상관없어요. 그건 상관없어요.
네.
말씀도 허락받고 하셔야 된다, 레슨 시간에는. 자, 오른쪽 가슴에서 왼쪽 가슴까지.
음,
어,
그러면
오.
네.
이십 미터 샷, 즉 벙커샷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많은 시청자 여러분 벙커샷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음.
그린 주변에서 십 미터 샷을 완성을 하려고 노력을 하세요. 이때 뭐가 중요하다?
우와.
손목 관절, 즉 클럽의 스피드가 아닌 손목 관절이 끊기지 않고 연결을 되는 샷을 하도록 노력하시면 좋은
와.
아.
벙커샷을 탈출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 네.
네.
와우! 딱 삼 분!
예, 아, 좋았어요. 이번에 좋았어요.
와!
이번에 좋았어.
이야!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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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레슨도 좋았고, 시간 타이밍도 좋고,
예.
너무 잘
네.
아, 좋았어요.
배웠어요.
아니, 세골 이 탄은 김정만 프로를 위한.
제가 많은 준비를 해왔어요, 사실은.
진짜 너무 좋았어요.
아, 그러니까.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 꼭 성공하셔갖고 제 덕을 봤다라고 많은 의견들을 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레슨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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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여러분은 지금 세상에 없던 골프 수업 세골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채널 고정!